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오랜만에 핫휠 뉴스를 가지고 방송을 켰습니다. 먼저 TNT드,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방송에서도 한번 다뤘었는데 엘리트 64에 대한 이제 떡밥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람보르기니 쿤타치, 이게 RLC 버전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죠. 이게 RLC 버전으로 보이지 않아서 이게 엘리트 64 모델이 아닌가라는 그런 떡밥들이 지금 많이 뿌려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게 도면 자체가 지금 너무 좀 선명하지가 않아 가지고 뭔가 사실 잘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얼핏 봐서는 RLC의 느낌은 아니고 고화질 버전의 유출샷 이 나왔거든요. 2020년형 람보르기니 쿤타치 LPI 800-4 요 모델인데, 그래서 저는 엘리트 64 모델이라고 좀 생각을 했고 디테일도 조금 엘리트 모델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 스케일을 보니까 1대 43 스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떤 지금 엘리트 43 모델로 나올 건지, 이게 이제 엘리트 43 모델이지만 이게 64 모델로 다시 좀 바뀌어 가지고 나올 건지, 그 부분이 조금 어떻게 나올 건지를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엘리트 64 모델에 대한 좀 떡밥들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최근에 하나 나온 소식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요거는 지금 거의 모델이 이제 핫휠 공식 웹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이미지 작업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엘리트 64 해서 요렇게 나왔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조금 실망스럽거든요, 개인적으로. 저는 엘리트 64라고 해서 저는 RLC의 그런 뭐 스펙트라 플레임 컬러에 대한 그런 거를 빼고 어떤 디테일 부분 요런 걸 따졌을 때는 엘리트 64가 좀 더 한 수 위에 그런 디테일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사실 했었거든요. 근데 좀 몰라요. 좀 휠도 그렇고 아직 뭐 완벽하게 나온 뭐 제품은 아닐 것 같긴 하지만 요런 템포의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퀄리티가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이게 엘리트 64가 완전 하이 퀄리티의 그런 디테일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조금 뭐 프리미엄급에서 뭔가 조금 디테일을 바꾼 그런 느낌의 포지셔닝을 하지 않았나라는 게 좀 보여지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요 전조등이나 요런 부분도 디테일이 약간 너무 좀 고퀄의 그런 Collectible 아이템이라고 하기에는 좀 마감이라든지 이런 게 좀 떨어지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엘리트 64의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라서 살짝 좀 실망이 되긴 하는데, 최종적으로 나오는 제품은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일단은 한번 기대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와 있는 글을 좀 보면은요, 마텔크리에이션즈.com에서 판매가 되긴 하는데 레드라인 클럽 멤버가 아니더라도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식으로 나올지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호주는 아직 2022년 캐스팅이 완벽하게 다 나오지가 않았어요. 얼마 전에 제가 N 케이스를 구했고 P 케이스가 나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은 Q 케이스인데 호주는 조금 한두 달 있어야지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A 케이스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제 이미 이제 A 케이스가 이제 풀리고 있고 A 케이스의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이제 2022년 슈퍼 트레저 헌트 제품들에 대한 유출샷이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마츠다 코스모 스포트, 요 슈퍼 트레저 헌트가 이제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로터스 에바이아, 이게 2022년 new casting으로 나왔던 제품인데 요게 이제 슈퍼 트레저 헌트 버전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얼핏 보면은 약간 모르겠어요. 이제 저는 금형에 요게 좀 프로포션이 조금 안 맞는 것 같긴 해서 그 뒷부분의 디테일은 좀 뛰어나긴 한데 프로포션이 뭔가 모르게 좀 어설픈 부분이 있어서 슈퍼 트레저 헌트 버전은 또 어떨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르노 스포츠 RS, 네, 요것도 이제 슈퍼 트레저 헌트 버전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뭐 개인적으로 뭐 좋아하는 <laughs> 모델이 아니라서 약간 감흥은 없긴 한데, 아무튼 네, 슈퍼 트레저 헌트 버전이 이제 속속 이제 유출샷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얼 라이더 레플리카 엔터테인먼트 시리즈로 이제 매트릭스 64 링컨 컨티넨탈이 나온다고 합니다. 디테일이 괜찮아요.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모던 클래식에서 나왔던 7위 머세디스 벤츠 280 셀 4.5에서 봤던 그 약간 그린라이트의 그런 느낌이 물씬 풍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실물로 받아봤을 때는 고퀄의 그런 느낌, 벤츠 280 셀을 4.5에서 봤던 그 느낌이 그대로 전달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 리얼 라이더 제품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메인 뉴스를 전해드릴 부분은 이제 이겁니다. 레드라인 클럽 RLC에서 나오는 custom 카마로 이거든요. 20주년 기념 custom 카마로 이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텔 크리에이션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간으로 내일 수요일 새벽에, 수요일 새벽에 이제 발매가 된다고 하고요. RLC Exclusive Custom 카마로 이제 RLC 20주년 기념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게 조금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참 다양한 시도를 한다는 게 좀 느껴졌거든요. 이제 들어가면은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custom 카마로는 열정적으로 수집하는 편이 아니라 가지고 뭐 캐스팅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어떻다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일단은 뭐 금형으로 살펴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약간 크롬 body에다가 20주년을 기념하는 2002년에서 2022년 이런 식으로 해서 20주년 기념판을 이제 의미하는 그런 템포가 딱 옆면에 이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gimmick은 이제 후드가 열리는 open hood gimmick이 들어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세한 스펙은 body는 자막이고, 휠은 Neo Classic deep dish 휠이 적용이 됐고, 베이스는 Full Metal Spectra Flame Shadow Chrome 섀시와 엔진이 이제 표현이 되어 있고, 인테리어는 matte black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근데 뭐 평범할 수도 있고 뭐 20주년이라서 특별한 거냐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 정말 특별한 부분은 이게 카드가 두 가지 버전으로 됩니다. 기존에는 카드가 약간 variation을 줘가지고 조금 다르게 뭔가 나왔거나 아니면 printing miss를 의도한 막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대놓고 다르게 이제 나왔습니다. 20주년 기념일지 이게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번에 반응이 뭔가 좀 좋으면은 계속 이런 느낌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핫휠이 요즘 이런 마케팅에 너무 열을 올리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슈퍼 트레저 헌트로 시작을 해서 이제 리얼 라이더에서도 체이스카 버전으로 약간 슈퍼 트레저급으로 이제 나와주고 있고, 이제 RLC에서도 이제 공개적으로 이렇게 출시를 하는 거거든요. 일반 카드는 지금 이렇습니다. 뭔가 약간 누리끼리하고 뭔가 그냥 일반 종이에 printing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special 뭐 어떤 체이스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뭐 암튼 이게 완전 rare한 버전의 RLC 느낌으로 이게 약간 뭐 홀로그램 느낌이 나죠. 이게 한국으로 따지면은 은박 가공, 이제 포일 가공을 해가지고 메탈릭 느낌이 날 수 있는 종이에다가 이제 printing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카드 자체가 완전 rare한 버전의 좀 희소성이 있는 그런 버전으로 이렇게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저도 솔직히 걸으려고 했거든요. 솔직히 요즘 뭐 환율도 좀 미쳤고 솔직히 너무 비싸잖아요. 이제 배송비하고 뭐 하고 하면은 지금 예전에 생각하는 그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좀 자제를 하고 있거든요, 저도. 근데 이 나도 모를 수 있는 그 운이 또 <laughs> 운을 한번 테스트 해보자는 그런 <laughs> 느낌으로, 약간 뭐 복권 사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도전을 해볼까 생각합니다. 얼마의 가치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웹사이트 상에서도 지금 몇 개가 출시가 된다고 지금 공개가 되지 않았고, 체이스 버전, 네, 뭐 요 버전이 지금 카드가 이제 바뀌어서 나오는 요 버전이 몇 개가 나온다는 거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이 조금, 네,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여기에 공개된 거는 until sold out이라고 했는데 sold out이 몇 개라는 부분이 뭐 3만 개가 될지 아니면 뭐 얼마가 될지 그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pre-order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핫휠 계속 pre-order 느낌으로 해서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이거는 이제 1월 달에 1월 뭐 말 뭐 요때쯤에 이제 발송 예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어떠신 것 같아요? 뭐 저는 하나는 달려볼 것 같아요. 아, 그래, 배송비랑 이런 부분들이 요즘 너무 비싸가지고 사실 좀 고민이 되긴 한데, 그래도 요 홀로그램 같은 요 포일 처리가 된 요 카드를 받으면은 정말 뭔가, 네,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핫휠이 요런 마케팅 부분을 잘 이용해가지고 사람 심리를 잘 매출 상승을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는 것 같긴 한데, 너무 다양한 부분에서 좀 이런 시도를 하다 보니까, 나쁘게 말하면 돈독이 오른 거고, 뭐 좋게 말하면 수집할 만한 가치를 좀 상승시켜줘서 그런 부분들의 수집가들의 욕구를 좀 채워주는 그런 또 긍정적인 부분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 아무튼 오늘 소식은, 네, 여기까지고요. 요 체이스 버전, 네, 이 special card art 버전을 한번 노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놓치지 마시고 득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뉴스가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이카를 리뷰한 남자 토카남이었습니다. 안녕.